안녕하세요. 함께행복한교회 정요한 목사입니다. 2월 14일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요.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나는 빛으로서 세상에 왔다. 그것은 나를 믿는 사람은 아무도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내 말을 듣고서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아니한다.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왔다. 나를 배척하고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을 심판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내가 말한 바로 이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나는 내 마음대로 말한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무엇을 말해야 하고 또 무엇을 이야기해야 하는가를 친히 나에게 명령해 주셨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이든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여 주신 대로 말할 뿐이다. 아멘. 네, 오늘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지 않는 무리들을 향해서 또는 믿고 있으나 자신들의 믿음이 어떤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믿는 믿음에 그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을 저희는 오늘 말씀으로 봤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결국 이 말씀은 공생애의 이제 마지막 막바지에 이르러서 예수님을 열렬히 환호하고 또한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 그들의 믿음이 지난 우리 말씀 가운데서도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이 정말 그들로에게 주고자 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영생에 이르도록 하는 그 믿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도록 하는데 이르는 그러한 믿음이 되지 못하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안타까운 마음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고, 나를 보는 사람 역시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일까요? 저희가 오늘 읽은 말씀 전 어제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지도자 가운데에서도 나타났다라고 했는데, 많이 생겼는데 그들이 자신들의 믿음을 드러내지 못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회당에서 쫓겨날까봐 두려워해서 드러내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마지막 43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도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다.
다시 말하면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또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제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들과 그 하신 말씀을 믿고자 하지만 그들의 믿음이 자신들의 어떤 환경과 자신들을 제한하고 있는 또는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것들을 모두 포기할 만큼의 믿음이 되어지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로 그들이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기 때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걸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믿기보다 여전히 자기들이 믿고자 하는 것을 믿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실 그 놀라운 구원 또는 어떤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복보다 자신들이 알고 경험하고 누려봤던 것들, 그리고 누리고 있는 것들, 자신들이 쥐고 있는 것들로 더 영광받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쩌면 그들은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참 영광과 참 기쁨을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하나님을 영광되게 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영광됨을 그들은 경험하지 못했기에 어쩌면 그럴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역시도 그렇습니다. 역전히 우리는 이 세상에서 돈이 또는 명예가 또는 지위와 권력이 나를 위하는 나의 이기적인 마음이 나를 지켜주고 나로 하여금 행복하게 해주고 나로 하여금 더 영광스럽게 만들어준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과 그런 환경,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배하고 있고 여전히 말씀을 듣고 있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하심에 대해서 그래도 의심하지 않고 믿어보려 하지만 여전히 그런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광됨을 통해서 우리가 영화롭게 되어지는 것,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는 그 기쁨과 그 영광됨을 우리는 경험하지 못했기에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에서 갈등하고 낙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거기에 머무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또한 그러한 군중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보여지는 것들, 내가 하고 있는 그 말들, 그래서 너희들이 나를 믿게 되어지는 그것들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세상을 사랑하신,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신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뜻이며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다. 그렇기에 지금 너희가 보고 듣고 느끼고 있는 것들에 어떻게 보면 만족하지 말고 그것에 믿음에 제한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이 영원하시고 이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더 확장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을 더 그분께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지금 예수님의 이 하신 말씀이 여러분들의 지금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의 어떤 연약함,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조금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어지십니까? 정말 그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상황, 우리의 문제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우리는 더 어둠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오늘 말씀에서도 그랬지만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도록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어둠에 머무르지 않고 어둠에 사로잡히지 않고 정말 밝은 빛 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삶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가운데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또는 우리가 나아가야 될 어떤 오늘 우리에게 힘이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말한 바로 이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시고 49절에 나는 내 마음대로 말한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게 무엇을 말해야 하고 또 무엇을 이야기하는가를 친히 나에게 명령해 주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수많은 말들과 수많은 행위들은 결국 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시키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그것을 그대로 순종한 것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내가 나의 삶이 흔들릴 때마다, 내가 내 삶에 확신이 없고 뭔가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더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그 놀라우신 계획과 또한 하나님이 이루실 것에 대한 그 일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더 분명히 알게 되어질 때 하나님 나에게 지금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이 세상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 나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고 계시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혹여 잃어버렸다면 다시 그 말씀을 회복하고 이제 그 말씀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따라서 나의 입술로 고백하고 나의 삶으로 살아낼 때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어둠에 휩싸이지 않고 어둠에 사로잡히지 않고 빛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수많은 방해와 박해 가운데에서 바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내어드렸기에 지금 예수님을 여전히 믿지 못하고 자신들의 수준에서 믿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함께 행복한 가족 여러분, 오늘 또한 오늘 우리에게 살아내야 될 또 한 주 가운데 혹여 우리 안에 근심과 두려움이 있다면 여러분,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나를 어떻게 여기시는지, 나로 하여금 어떻게 살게 하실지, 그리고 이 세상을 어떻게 구원하실지, 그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약속을 우리가 붙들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한 이번 한 주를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걸 잘 모르겠다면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무엇인지, 그래서 내가 흔들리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말씀을 받기 위해서, 그 말씀을 찾기 위해서 더 나아가는, 더 우리의 시간을 내어드리는 우리의 오늘 하루, 또한 우리의 오늘 한 주가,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두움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삶에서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제는 알게 하시고 그대로 말하며 그대로 선포하며 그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함께 행복한 공동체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함을 통해 우리 자신을 또한 건강하게 사랑하게 하시고 이제는 그 사랑이 우리의 형제, 가족, 이웃에게 이웃을 사랑하는 데까지 나아가게 하시며 우리 공동체가 함께 세상을 건강하게 변화시켜 나가는 그런 성숙한 공동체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아이들을 돕는 내 아이처럼 사역과 그것을 사역 감당하시는 김근영 목사님 그리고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이 사역 안에 또한 이 사랑, 이 가정 안에 가득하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또한 귀한 선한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때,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이 뜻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그 뜻을 우리가 믿고 선포하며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